안녕하세요, 온도니입니다. 제가 예전에 한쪽 골반이 유독 이렇게 높은 골반 비대칭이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저희 개인 레슨 회원님들이 골반 비대칭이 있을 때 해드리는 운동 루틴을 그대로 공유를 해드렸습니다. 많은 분들이 그 운동을 함께 해주시고 골반 교정 효과를 정말 많이 보셨거든요. 그 영상에 보면 교정 효과 후기가 굉장히 많은데요. 근데 저는 몰랐는데 그 영상이 화면 좌우 반전이 되어 있었나 봐요. 좌우 반전이 되어 있지 않은 영상, 그리고 처음부터 끝까지 저와 함께 운동하는 영상을 요청을 해주셔서 이렇게 다시 앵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오른쪽 골반이 높은 버전, 왼쪽 골반이 높은 버전, 이 두 가지 버전이 영상이 따로따로 올라갈 거고요. 지금 보시는 이 영상은 오른쪽 골반이 높으신 분들이 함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운동은 총 다섯 가지고요. 영상의 순서를 말씀드릴게요. 이 다섯 가지 운동의 운동 효과, 그리고 간단한 동작 설명, 그리고 처음부터 끝까지 저와 같이 운동하는 시간, 그리고 각 운동의 주의사항을 말씀을 드릴 거예요. 아직 내 골반이 어느 쪽이 높은지 잘 모르겠다, 내가 앞으로 어떤 식으로 운동을 해야 되는지 운동 원리를 알고 싶다, 디테일한 동작 설명이 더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상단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볼게요. 자, 첫 번째 동작은 이렇게 해서 우리의 짧아져 있는 오른쪽 옆구리를 길게 늘려주는 스트레칭을 할 거예요. 오른쪽 골반이 높기 때문에 오른쪽 다리 위에 이렇게 왼쪽 다리를 포개서 양반다리를 해주시고요. 양쪽 엉덩이 뼈를 똑같이 무게중심을 둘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아랫배는 지퍼 끌어올리듯이 배꼽 쪽으로 쫙 끌어올려서 납작하게 집어넣고요. 뒤에 벽이 있다라고 생각하면서 뒤통수, 등, 엉덩이를 벽에 일자로 붙이고 앉아주세요. 자, 손은 어깨 높이 백팔십 도 아니고 백육십 도. 손 너무 내회전되지 않게 반외회전한 상태에서 어깨는 쫙 끌어내리고 정수리는 천장으로 길게 늘려서 목을 기린처럼 길게 늘려주세요. 이 두와 삼 두를 길게 늘려서 손끝으로 그대로 에너지 뽑아내는 느낌 가지시고요. 내쉴 때 오른쪽 엉덩이를 바닥에 더 꾹 누른다는 느낌으로 그대로 왼쪽으로 무지개를 그립니다. 고개는 자연스럽게 돌려서 거북목 되지 않게 무지개 라인을 만들어 주시고요. 마시는 숨에 꼬리뼈부터 정수리 순서로 일자로 길게 어깨 끌어내리면서 손끝 길게 나란히 왔을 때 양쪽 옆구리 길이 똑같게 일자로 와주시면 돼요. 내쉬고 마시면서 제자리. 아랫배 끌어올리면서 뒤에 벽을 쓸어내는 느낌으로 그 라인 그대로 따라서 몸이 앞뒤로 움직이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두 번째 운동은 우리가 상대적으로 약해져 있는 왼쪽 옆구리를 이렇게 단축성 운동으로 골반의 대칭을 맞춰주는 운동을 할 거예요. 오른쪽 골반 바로 앞에 무릎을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왼쪽 다리는 길게 쭉 뻗어주실 거예요. 자, 무릎은 딱 정면을 볼 수 있게 만들어주시고요. 다리는 길게 펴고 준비합니다.
바닥에 있는 손은 너무 뒤로 가면은 어깨가 부담이 와요. 몸보다 살짝 앞쪽에 손이 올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반대쪽 손에 뒤통수를 받치고 얼굴이 거북목되지 않게 손바닥이 벽이라고 생각하면서 뒤통수를 뒤쪽 천장으로 밀어줍니다. 한번 올라와 볼 거예요. 가동 범위 체크하고 손의 위치를 맞춰주세요. 조금 더 큰 가동 범위를 원하면 저처럼 손끝으로 이렇게 지지했다가 자연스럽게 분절하면서 어깨 끌어내리면서 팔꿈치를 접어주시면 됩니다. 내쉴 때 이렇게 올라갈 건데요. 올라갈 때 손 힘이 아니라 손이 없다라고 생각하면서 순수하게 왼쪽 옆구리 힘으로만 올라오려고 노력을 해주실게요. 내쉬면서 올라오는데요. 이때 고개가 너무 과하게 굴곡되거나 고개가 옆으로 shift 된 상태, 왼쪽으로 가지 않게 자연스럽게 포물선을 그리면서 올라왔다가 어깨 끌어내리면서 내려갔을 때에는 꼬리뼈부터 정수리까지 대각선 일직선. 고개가 너무 이렇게 내려가거나 계속 이렇게 굴곡되어 있지 않게 왼쪽 목 어깨가 긴장되겠죠? 대각선으로 뽑아줍니다. 내쉬고 마시면서 내려올 거예요. 자, 세 번째 운동은 이렇게 옆으로 누운 상태에서 다리를 옆으로 천장으로 올려줄 거예요. 우리가 오른쪽 골반이 올라가 있었다는 건 쉽게 얘기를 해서 골반을 오른쪽으로 실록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골반을 오른쪽으로 실록하게 되면 지속적으로 중둔근이 신장성 약화, 스트레칭이 되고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다리를 올리는 움직임을 통해서 단축성 운동을 해서 중둔근을 강화를 시켜줄 거예요. 자, 엉덩이가 너무 앞으로 가서 눕게 되면 골반이 전방편위가 돼서 스웨이 백 체형처럼 되겠죠. 엉덩이가 너무 뒤로 빠지면 전방경사처럼 되겠죠. 그러지 않게 딱 정수리부터 꼬리뼈까지 일자 라인이 되게 누워주시고요. 아랫배는 자크 끌어올리듯이 배꼽 쪽으로 쫙 끌어올려서 납작, 엉덩이를 조여서 다리를 뒤로 오 도 정도 보냅니다. 자, 다리가 앞으로 온 상태, 고관절이 굴곡된 상태에서 이렇게 위로 올리는 게 아니라 엉덩이를 조여서 뒤에서 놓을 거예요. 엉덩이 조여서 다리 살짝 뒤로 보낸 상태, 이 상태에서 이 라인을 따라서 그대로 천장으로 올라갔다가 골반 높이까지 내려옵니다. 내쉬면서 올라갔다가 마시면서 내려올 거예요. 자, 네 번째 운동은 올라갔다가 살짝만 내려온 상태, 위에서 서클, 작은 서클을 그립니다. 이 서클의 크기는 내 골반이 이렇게 따라 움직이지 않을 정도. 그래서 아랫배 끌어올리고 엉덩이 조여서 이 상태에서 골반이 최대한 움직이지 않게 가능한 선까지만 이렇게 서클을 그려줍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운동은 이렇게 다리를 드는 운동이에요. 우리가 골반을 오른쪽으로 실록하고 있었기 때문에 우리 몸의 중심선에서 왼쪽 다리가 바깥으로 더 벌어져 있는 외전의 움직임이 되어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왼쪽 안쪽에 있는 내전근이 힘을 쓰지 못하는 신장성 약화가 되어 있었기 때문에 단축성 강화 운동을 통해서 왼쪽 안쪽에 있는 내전근을 강화를 시켜줄 거예요. 고관절이 접히지 않게 똑같이 아랫배 끌어올리고 엉덩이를 조여서 다리를 살짝 뒤로 보내주신 다음에 내쉬면서 올라갔다가 마시면서 내려옵니다. 다시 내쉬면서 올라갔다가 마시면서 내려올 거예요.
체형 교정 운동은 가능하시다면 매일 해주셔도 되고요. 무게를 치는 중량 운동이 아니고 맨몸 운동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체력, 시간, 생활 여건 등등을 고려해서 한 세트에서 세 세트를 반복을 해주시면 되고요. 일, 이 주에 한 번씩 중간 점검 사진을 찍어서 골반이 어느 정도 맞춰졌는지 확인을 하고, 골반이 맞춰졌으면 이제 한쪽 운동만 하지 말고 양쪽 운동을 똑같이, 그리고 flexion, extension, lateral flexion, 로테이션 등등 다양한 움직임과 다양한 부위의 근육을 골고루 강화를 시켜주시면 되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기본이고요. 주변 지인분들께 제 영상을 많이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세요.